말씀 찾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에스라 3장 8절에서 13절 말씀까지입니다. 에스라 3장 8절에서 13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슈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들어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슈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 선포하고자 하는 말씀은 그토록 귀한 줄 몰랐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에스라의 배경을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에스라는 남유다가 포로 생활을 하고 나서 일어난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남유다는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멸망하게 되었죠. 그들은 멸망당할 뿐만 아니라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남유다의 백성들은 타국에서 포로로 살아야만 했던 것이죠. 그런데 영영 자신들의 고국에 돌아갈 희망을 갖지 못하였습니다. 자신들의 삶은 타국에서 살다가 없어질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갑작스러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은 이방의 왕인 고레스가 하나님의 성전 재건을 할 것을 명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갑작스러운 왕의 선포에 포로 생활을 하던 남유다 백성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무너졌던 성전터에서 다시 성전의 기초를 세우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기초를 세우는 첫날에 일어난 일을 담고 있습니다. 나이가 많이 든 사람들, 이런 성전의 기초가 놓이는 것을 보며 그들은 대성통곡을 하게 됩니다. 포로로 끌려가기 전 성전을 기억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옛 성전의 모습을 그리워하며 울부짖게 된 것입니다. 사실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기 전 하나님의 성전이 이렇게 귀한 줄 알았을까요? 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아브라함의 후손이었기에 노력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었습니다. 너무 어려서부터 익숙하게 하나님을 섬겨왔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도 그리고 성전과 약속의 땅 가나안은 너무나 익숙한 것들이었기 때문에 귀한 줄을 몰랐습니다. 그렇게 세상이 말하는 성공에 더욱더 관심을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농사로 성공하고 싶으면 농사를 관장하는 신인 바알을 숭배해야 한다는 세상의 논리에 설득당해 우상 숭배에 빠졌습니다. 많은 자녀들을 낳고 싶으면 다산을 약속하는 아세라를 섬기는 것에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더욱더 많은 신들을 섬기면 더욱더 많은 복들을 받을 것이란 생각들에 우상 숭배를 아무 불편함 없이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섬기는 하나님 귀한 줄을 몰랐던 것입니다. 애굽에서 종되었던 자신들의 조상들을 이끌어내어 주셔서 가나안 땅에서 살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귀한지를 와닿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상들이 경험한 하나님은 본인들이 경험한 하나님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남유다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찾게 되었던 것입니다. 겉으로는 언약 백성이었지만 세상에서의 성공과 행복을 위해서 그들은 우상을 함께 섬기게 되었고 그 결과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깨지게 된 것입니다. 당연히 언약이 깨지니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기대할 수 없게 되었고 남유다는 결국 바벨론으로 인해서 멸망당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우리들도 신앙보다는 세상이 말하는 성공에 더욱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과거 사람들은 더욱더 성공하기 위해서 더욱더 많은 신들을 쫓았던 것과 같이 우리들도 세상이 말하는 성공을 쟁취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더욱더 쫓으며 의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보다는 남을 속여서라도 더욱더 많은 이득을 보려고 하는 모습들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세상이 약속한 성공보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한 것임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유다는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세상이 말하는 성공을 쫓는 쫓다가 멸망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많은 군사를 모으고 재산을 모으며 세상의 성공을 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남유다는 바벨론으로 인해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전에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어떠했습니까? 히스기야는 세상의 성공이 아닌 하나님을 찾았고 그 결과 앗수르의 군대는 하루 만에 송장이 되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남유다의 왕을 조롱했던 앗수르의 왕은 자신이 섬기는 우상 앞에서 경배하다가 부하들에게 죽임을 당하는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세상의 성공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할 때 남유다는 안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우리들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추구하는 그 성공을 쫓지만 정작 우리에게 진짜 복을 주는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 모두들의 부르심과 연관이 있습니다. 인간의 부르심은 하나님과 함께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존재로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사실 아담은 단순한 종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동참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인간만은 특별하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존재였습니다. 이 말은 외모가 하나님과 닮았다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라는 존재와 가장 근접한 존재가 바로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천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다는 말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만큼 인간은 존귀하며 특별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말씀하셨고 인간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선포하였습니다. 인간에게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은 동물의 이름을 지어주게 하는 것이죠. 그 동물의 특징에 맞게 이름을 지어줌으로써 그 동물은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동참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세상을 창조하신 것처럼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말함으로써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들도 그와 같은 부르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우리는 두 번째 아담인 예수님을 통해서 시작된 신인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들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무척이나 귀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피값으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아들의 피값으로 주어진 복음은 단순히 천국만 약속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복음은 두 가지 놀라운 회복을 약속합니다. 첫째로 복음은 우리를 바꿀 실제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말로만 우리가 의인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일찍이 에스겔 선지자는 돌같이 굳어있던 우리의 굳은 마음이 제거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부드러운 마음이 되어 말씀대로 살게 되는 자가 된다는 그 실제적인 변화를 말합니다.
또한 요엘 선지자가 예언했던 것처럼 이제는 특별한 선지자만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직접 교통하는 것이 가능해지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 능력은 우리를 단순히 면목상의 의인, 즉 법적으로만 죄 없음을 선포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를 진짜 의인으로 만들어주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복음은 우리의 위치, 곧 대리자로서의 지위를 회복시킵니다. 복음은 우리를 내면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에서 절대 그치지 않습니다. 우리를 영광스러운 위치로 다시 복권시킵니다. 그리고 바로 타락전 아담이 가졌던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그 존귀한 위치로서 우리를 회복시켜 준다는 것입니다. 즉 타락전 아담이 하나님의 창조사역에 동참하였던 것 같이 우리들 역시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천국사역에 동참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천국은 죽게 되면 가게 될 나라라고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천국, 즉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이루어지는 모든 영역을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함으로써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의 삶 주변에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부르심을 받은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놀라운 약속과 부르심, 그리고 그 능력을 우리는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성경은 우리가 받은 이 놀라운 약속을 밭에 감추인 보화로 비유하였습니다. 한 농부가 농사를 짓다가 보화를 발견하게 되자 그는 자신의 모든 재산을 팔아서 그 밭을 사버렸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인 복음을 소유하려면 우리의 모든 것을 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복음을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복음을 소유하기 위해서 애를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복음을 소유하기 위해서 가장 빠른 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말씀대로 말하는 것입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선포함으로써 동물의 이름을 지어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사역에 동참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함으로써 병든 자들을 자유케 하였으며 천국 복음이 선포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들도 말씀대로 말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말하는 것은 아담이 하나님의 창조사역에 동참하는 것 같죠. 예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의 구원사역에 동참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함으로써 하나님의 천국사역에 동참해야 합니다. 말씀대로 말함으로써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말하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말씀대로 말함으로써 창조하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그 말씀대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얼굴이 닮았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질과 닮았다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우리들의 말씀대로 말하는 것에 어떤 능력도 없다는 게 이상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사역에 동참할 수 있을 정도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완성시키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더욱더 열심을 내어서 말씀대로 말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들을 머리로만 알고 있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고 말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자신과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노인들은 모든 것을 잃어버린 후에야 성전터 앞에서 대성통곡했습니다. 그들에게 익숙했던 모든 것들이 얼마나 귀했는지 처절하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남유다는 그 귀한 것을 곁에 두고도 세상의 성공을 쫓았습니다. 하나님보다 바알과 아세라가 더 현실적인 복을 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 결과는 멸망이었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경고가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음이, 예수의 피값으로 주어진 이 구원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분의 대리자로서 부름받은 이 놀라운 위치가 혹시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해져서 그 귀한 가치를 잃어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앙의 본질 대신 여전히 세상의 성공 법칙에 기웃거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잃어버린 후에 우는 자가 아니라 지금 가진 것의 귀함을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은 우리를 진짜 의인으로 변화시키는 실제적인 능력입니다. 우리에게 회복된 위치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대리자로서의 권세입니다. 이 복음을 소유하는 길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말씀대로 말할 때 하나님 바로 그 말을 통하여 우리 삶에, 우리 가정에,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키십니다. 더 이상 익숙함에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성공에 기웃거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게 주신 이 복음의 귀함을 깨닫고 날마다 그 약속을 입술로 선포함으로 복음의 능력을 삶으로 증명해내는 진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깨어날 자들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제가 깨어나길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 복음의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길 원합니다. 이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셔서 우리가 말씀대로 말할 때 이 선포가 믿음이 되고 이 믿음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들 되시도록 우리를 이끌어가 주옵소서. 날마다 동행하시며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